환율이 완전히 터키 리라가 하락했다가 지금 막 상승했었잖아요. 조금 올랐어요. 그래도 좀 아쉬워, 첫날보다.
지금 저기 언덕 꼭대기에 있는 요새를 갈 거거든요. 이 다리 건너야 해요.
아니, 터키 전역이 요새 계속 비가 와요. 뭐 이즈미르뿐만 아니라 지금 며칠째 비가 왔고 어제는 좀 많이 와서 아예 밖에를 못 나갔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이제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래서 손이 좀 시려울 정도? 이런 언덕을 한 삼십 분 이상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언덕이 굉장히 가파라요.
너무 힘들어서 있어요.
언덕 계속 올라갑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엄청 힘들어요.
지금 경사가 한 칠십 도? 이런 달동네 언덕을 계속 가고 있어요. 지금 어린이 힘들다고 징징 짜고 가고 있어요.
음, 음.
아니, 오늘이 이즈미르에서의 마지막 날인데 태풍이 오려나 봐요. 지금 바람이 장난 아니야, 장난. 지금 도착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성벽이 쭉 둘러져 있고 밑에를 내려다볼 수 있어요. 언덕을 우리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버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타고 있는데요.
이즈미르 마지막 시계탑에 왔어요. 이제 내일이면 떠나야 돼서 오랜만에 닭두기 밥도 주고.
지금 좀 있으면 멋진 풍경을 볼 거예요. 지금 비둘기 보는 중이에요. 기대해주세요. 비둘기도 엄청 멋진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비둘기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키워 몰아줘봐 좀.
전 지금 추워서 따뜻한 국만 먹고 있거든요. 근데 벌써 조금 식었어요. 그래도 이건 맛있네요. 여러분도 먹어보세요. 터키 와가지고.
가서 빨리 오빠한테 물 좀 달라 그래, 지우랑. 터키어를 어떻게 한다고 했죠? 얘기해보세요.
Bir tane su please.
Lütfen.
알트펜 깜빡하셨습니다.
가서 얘기해봐요.
응, 맞다.
얘기해봐, 네가.
Bir tane su lütfen.
Su, su lütfen.
난 발음이 안 된다니까.
오늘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날씨가 진짜 추워졌어요. 그 처음 십삼 일 날 여기 이즈미르에 왔을 때처럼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성 보러 올라가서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너무 춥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좀 유명하다는 <laughs> 식당을 일부러 일 킬로미터 걸어서 찾아갖고 왔어요. 여기 맹골리라고 햄버거 전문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만만한 거 치킨, 뭐 버거 이렇게 시켰거든요. 수제버거 같아요. 가격은 한 육천 원 정도. 뭐 싸진 않죠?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남들 한번 먹어본다고 하니까. 근데 비주얼은 생각보다 뭐 엄청 막 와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 소스를 매콤한 거를 선택했더니 매콤하고 괜찮네요. 맛있어요. 짱! 여기가 어린이 도서관이에요. 한번 터키 어린이 도서관이 어떤지 가서 직접 봐보려고요. 어린이 책만 따로 한국처럼 이렇게 해놓은 어린이 도서관이고요. 이렇게 분류번호도 있고, 뭐 우리는 빌릴 수는 없지만 조금 보고 갈까 하고요. 우리나라처럼 책 소독기도 있어요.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지금.
지율이 한국에서 본 책 찾아보고 있어요.
지금, 지금 차이 먹으러 왔거든요. 차이는 두 개 시켰어요. 찻집을 들어왔거든요. 찻집이 아니라 이런 쿠키도 있어요. 쿠키 세 개 시켰어. 하나는 땅콩 같은 거 들어간 거예요. 또 하나는 그냥 무슨 그런 거. 세 번째는 엄청 납작한 거거든요. 뭐 초코 들어갔던 거. 차이는 여기랑 여기 두 개 시켰어요. 뭔가 분위기 있어가지고 들어왔긴 하는데요. 너무 추워서 아무데나 들어온 거랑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 귀에 표식이 있죠?
와도 배고픈가 봐.
얘 길거리 강아지거든요. 근데 몸이 얼마나 뚱뚱한가?
얘는 다리에 저리는 것 같아요.
이게 길거리 강아지가 얼마나 잘 먹었길래 이게 뚱뚱해요. 근데 너무 순해. 자꾸 만져달라 그러고 순해.
얘도 엄청 순해.
지금 얘는 아예 만져달라고 누웠어요. 달마시안 같이 생겨가지고.
쟤도 생각하는데.
귀여워. 그리고 제가 독특한 강아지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아저씨가 만지고 있는 이 강아지는 귀가 없어요.
귀가 없어요.
귀가. 귀가 없어. 봐봐요. 귀가 없어. 근데 순해 다. 송아지만 해도 순해요. 지금 얘네들 자꾸 쫓아다니면서 만져달라고 막. 아, 쟤 또 눕는 거 봐.
이즈미들 안녕. 나는 이제 간다. 잘 있어라. 빠이빠이. 초보 유튜브에게 희망을 해주세요. 많이 유튜브 봐야 해요. 여기 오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오늘 날씨 예보에는 태풍, 아, 태풍이 아니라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은 태풍이. 안녕.